생산관리 모듈의 작업지시관리 폴더 Order Release 메뉴입니다. Order Release는 기등록한 작업지시의 진행 상태를 지시에서 진행으로 변경하는 메뉴입니다. 사업장에는 기본 사업장이, 기간에는 해당 월의 1일부터 말일까지, 지시 상태는 2일 지시로 기본 설정되며 이는 수정 가능합니다. 그 외에 조회하고자 하는 조건을 걸어 조회할 수 있고 조회 조건이 없을 시에는 전체 조회됩니다. 이제부터 Order Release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조회 버튼을 통해 작업지시 등록에서 등록한 작업지시 정보를 조회합니다. 작업지시를 하고자 하는 지시번호를 선택하여 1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을 하게 되면 지시 상태가 진행으로 변경되며 수정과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수정과 삭제를 하고자 할 때에는 먼저 조회 영역의 지시 상태를 2 진행으로 변경해 주신 후 취소하고자 하는 지시번호를 선택, 1 취소 버튼을 누릅니다. 그 후 다시 조회 영역의 지시 상태를 1 지시로 변경하여 재조회를 한 다음 삭제, 수정을 진행하면 됩니다.